진짜와 가짜.
오늘 하루 정말 따분하고 지루하다.
우!
어? 우와, 저거 정말 재밌어 보이는군. 아호!
<laughs> 야호! <laughs> 할아버지!
응?
어디 가시는 거예요?
마그마 산에 간단다. 마법약 만들려면 돌멩이를 모아야 하거든. 응? 오호호호, 그냥 돌멩이가 아니라 아주 특별한 돌멩이란다. 오호호호, 특별한 돌멩이구나, 만비. 하지만 그건 내가 찾는 돌멩이는 아니란다.
저희가 도울게요. 저희가 할아버지 대신 윈드보드를 타고 다녀올게요. 아,
괜찮겠냐?
그럼요. 재밌을 것 같아요.
윈드보드를 타면 엄청 신나겠지?
자,
<laughs> 어, 어, 만비!
오. 음, 갑자기 왜 먼지가 풀풀 날리지? 보이게 하는 마법 가루를 써봐야겠다.
음, 아휴,
도주구리.
너랑 마법가루 때문에 재밌는 장난이 말짱 도루묵이 됐잖아.
<laughs>
<laughs> 금방 다녀올게요.
고맙다, 얘들아.
이따 봬요.
아우, 힘이 쭉 빠지네. 투명구리로 변신 못하면 장난을 못 치잖아. 아우. 응? NOONBORY. 아! <laughs> 기막힌 계획이 떠올랐다. 후블리 부블리 나쁜 눈보리가 되어라. 아! 또 다른 눈보리를 만들어 말썽을 부릴지니. 눈보리랑 쌍둥이처럼 똑 닮았는걸? 하지만 생각하는 건 날 똑 닮았지.
그럼 슬슬 장난치며 신나게 놀아볼까? <laughs>
<laughs>
신난다!
다 됐다.
얘들아, <laughs>
NOONBORY, 같이 소풍 갈래?
음, 그래, 운전은 내가 할게. <laughs>
어. 잠깐만! 우리 음식 가져가면 어떡해! 장난치지 마! 재미없다고!
재미없다고? 얼마나 유쾌하고 신나는데!
음.
어, 어, 난 몰라. NOONBORY! 어, 어, 세상에. 정말이지 이런 장난 하나도 재미없어. 어.
<laughs> 던져봐, 코지. 어, NOONBORY, 이것 좀 봐. 네 바람 자전거 있는 곳까지 무지무지 높이 오를 수 있어.
잡아, 코지.
<laughs> 고맙다. <laughs>
NOONBORY, 우리 공 가지고 어디 가는 거야?
이만 간다.
아...
<laughs> 따분한 눈보리가 저렇게 장난을 잘 칠 줄 누가 알았을까?
음? 뚜바 트럼펫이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어... 으아! 어? 많이 듣던 소린데.
느낌을 실어서 다시 한번.
어? NOONBORY? NOONBORY가 내 트럼펫을 훔쳐갔어.
보리 자동차도 망가뜨렸고.
그건 전혀 눈보리답지 않아.
<laughs> 얘들아 안녕.
음. 소풍 음식은 왜 훔쳐간 거야? 보리 자동차는 왜 그랬고?
음, 공은 왜 가져갔어?
어, 내가 너희들 허락 없이 물건을 가져갔다는 거야? 난 이 돌멩이 모으느라 여기 없었다고.
그치만 분명히 너였어. 똑똑히 봤다고.
어, 어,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만비. 슈퍼파워라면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음.
네. 출동 슈퍼보리!
반짝반짝 루나보리! 짱구짱구 제키보리!
발랑발랑 퐁디보리!
부들부들 코지보리! 새콤달콤 토토보리!
슈퍼보리 변신! 얘들아, 슈퍼파워로 범인을 찾아보자.
어떡해?
어, 글쎄, 음, 소풍 음식은 어떻게 됐어?
네가 다 먹어버렸잖아. 샌드위치랑 바나나.
그럼 나한테 바나나 냄새가 나야겠네.
아니, 어? 눈보리한테선 바나나 냄새 안 나.
음, 음식 도둑 냄새를 맡아봐, 퐁디. 넌 냄새 맡기 대장이잖아.
어? 바나나 냄새가 난다. 저쪽이야. 가보자. 바나나 도둑아 기다려라.
출발!
음, 녀석이 미끄러지는 걸 감상해볼까? 아호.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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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어디서 떨어진 거지? 어.
잠깐만! 무슨 소리가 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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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트럼펫?
어? 안녕.
NOONBORY, 너 제티의 트럼펫 훔치지 않았다면서 그 소리 뭐야?
네가 잘못 들은 거겠지.
하나도 재미없으니까 장난 그만해. 너 자꾸 이러면 나 화낸다.
내가 너 대신 찾아보면 되잖아.
어, 어, NOONBORY 어디 가는 거야? 기다려! 내 말 아직 안 끝났어! 어,
아, 이거 꿈 아니지?
NOONBORY가 어디로 갔는지 볼게.
안녕. 어, 어.
아, NOONBORY 정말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진짜 하나도 재미없다니까.
뭐가?
너 말이야. 제티의 트럼펫 가져갔잖아.
어, 잠깐만. 저기 NOONBORY가 보인다.
눈보리는 우리도 보여.
어.
여기 있잖아.
음.
어, 근데 NOONBORY가 저기에도 있는데?
뭐라고?
NOONBORY가 둘이란 말이야?
이건 멍텅구리 악당짓이 틀림없어. 또 다른 날 잡아서 어떻게 된 건지 물어봐야겠어. 출동 슈퍼보리!
슈퍼보리 힘을 모으자!
<laughs> 나 잡으면 영치! <laughs> 거기서 이 사기꾼 보리야!
멈춰!
조종하는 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 윈드보드보다 훨씬 더 빨라! <laughs>
어우, 저런!
넌 누구야? 네. 그러는 넌 누군데? 넌 가짜야. 네가 가짜야. 내가 진짜 눈보리야. 내가 진짜 눈보리야. 내가 진짜 눈보리라고.
둘 다 목소리가 같아. 음, 슈퍼파워로 봐도 둘 다 똑같이 생겼어.
어? 둘 다 바나나 냄새가 나는걸.
내가 해볼게.
어. 어.
장난이 심해서 너한테 실망했지만 그래도 우린 여전히 친구야. 영원한 친구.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는데 진짜 눈보리는 바로 이쪽이야. 우리가 여전히 친구라니까 무지무지 기뻐하는 마음이 느껴졌어.
아.
그리고 저쪽은 슬퍼했고. 어? 어디로 사라졌지?
어, 어.
안녕, 도주구리. 눈보리도 있구나. 어, 눈보리.
네가 꾸민 짓이지?
아이, 장난 좀 친 걸 가지고 뭘 그래?
음, 어리석은 마법을 부린 것 같군. 음. 지피티 디비티, 눈보리를 닮은 가짜 눈보리여, 바람처럼 연기처럼 사라질지리.
이제 무서워서 재밌는 장난도 못 치겠군.
정말 미안해, 눈보리. 네가 그럴 리 없단 걸 미처 생각 못했어.
고마워, 얘들아.
야호! 우리가 해냈다!
야호!